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역세권, 학세권 모두 잡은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부천시 역곡동이고요. 1호선 역곡역까지 대략 700m 거리입니다. 역곡역 주변으로 재래시장, 대형마트, 은행, 병원 모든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학교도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. 초등학교 도보 2분, 중학교, 고등학교도 도보 7분 이내의 거리에 있어서 학생이 있는 가정에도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위치 설명과 건물 정보는 밑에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내부 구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현관입니다. 현관이 꽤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요. 신발장도 8칸 있습니다. 키 큰 장도 2칸이고요. 가운데 선반도 설치되어 있네요. 신발장 맞은편을 보시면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고요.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현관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했네요. 중문도 슬라이딩 형식으로 설치를 했습니다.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정면에 방 2개가 있는데요. 왼쪽 방을 먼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 사이즈는 3000, 2550입니다. 안쪽에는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첫 번째 베란다 있고요. 두 번째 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방마다 보일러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 옆쪽으로 두 번째 방이 있고요. 방 사이즈는 2780, 2780입니다. 안쪽에는 첫 번째 방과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 있습니다. 두 번째 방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. 공용 욕실이 넓게 잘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편리할 것 같습니다. 나무 느낌이 나는 타일로 포인트를 줬고요. 조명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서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주방을 보겠습니다. 주방의 구조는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. 앞쪽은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, 김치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. 주방 환기창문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에 사각 싱크볼 큰 거로 설치되어 있네요. 아래쪽 보시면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. 거실은 주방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바닥 자재는 전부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요. 거실 폭은 4m입니다. 지금 보시는 벽면에 TV 설치하시면 되는데요. 벽면의 길이가 3550이고요. 4인 소파까지 넉넉하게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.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거실 방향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. 천장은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줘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안방을 보겠습니다. 안방 사이즈는 3180, 3080이고요. 지금 보시는 벽면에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되고요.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는 두 번째 베란다 있습니다. 베란다 맞은편으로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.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잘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부천 역곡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든 구조를 보셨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